안녕하세요. 토목일반 전주공업고등학교 교사 최하나입니다. 지난 시간 도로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함께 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은 도로를 과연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내용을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생명을 지키는 도로 설계입니다. 지금 이 그래프를 함께 보시면요. 우리나라 교통 통계를 알 수 있는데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자동차가 어떻게 증가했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출산 시대여서 인구가 준다고 난리인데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기하급수적으로 그 대수가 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중교통이라든지 자전거 이런 것들을 이용하기보다는요, 자차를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도로라는 시설이 더 많이 필요해지게 되는 요즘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요, 지금 철도라고 나와 있는 부분은 아마도 지하철을 뜻하는 것 같고요. 버스나 지하철, 그리고 도보, 아니면 자전거, 요즘엔 킥보드도 이용하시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출근하시는 비율은 많이 줄어든 반면에 자동차를 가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비율이 많이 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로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 시공하기 전에 설계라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 설계라는 단계에서는요, 이 도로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계획을 세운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설계의 마지막 단계에 대해서는 이 계획에서 나온 모든 내용들을 도면에 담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면을 가지고 시공이란 단계에서는 실제 공사를 하게 되고, 어, 이제 눈에 보이는 도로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요번 시간에는 이 설계를 어떤 단계를 거쳐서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네, 우선 첫 번째 도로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떠세요? 굉장히 멋있지 않으신가요? 네, 지금 야경을 찍은 사진인데요. 저쪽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정말 구불구불하게 도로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세로로 놓여져 있는 도로를 보시면 이게 직선으로 곧바르지 않고 약간의 곡선을 그리면서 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좌우로 펼쳐져 있는 도로까지 있어서 이 도로와 도로를 서로 이어주는, 원형을 그리면서 이어주는 도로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결정하시는 단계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선형 설계라는 단계입니다. 선형 설계의 종류는 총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평면 선형, 종단 선형, 그리고 횡단 선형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종류를 좀 자세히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첫 번째는 평면선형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일 때, 내려다 볼 때 볼 수 있는 것들을 결정하는 것을 평면선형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어떻게 연결할 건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차로수를 어, 확대할 건지 축소할 건지 이렇게 넓어졌다 줄어드는 이런 부분들도 평면선형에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사진에서 이 가로축과 세로축의 도로를 연결할 때 이렇게 원형으로 돌아가는 부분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도 평면 선형에서 결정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종단선형인데요. 이 종단선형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뭐가 우선 확연하게 다른가요? 네, 두 자동차가 갈 고개의 높이가 다르죠. 네, 이 경사도가 가파르다, 완만하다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을 종단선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사도를 결정할 때에는요, 이 운전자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이 시야가 어느 정도 확보되는지를 확인해서 이 경사도를 결정하는데요. 너무 가파르게 되면 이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서 보행자에 완전히 위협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횡단선형인데요. 이 횡단선형 같은 경우에는 도로의 짧은 축을 잘라서 그 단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요. 그런 내용들은 보시다시피 차로의 숫자라든지 중앙분리대의 너비 같은 것들, 그리고 또 도로 양옆에 위치하는 갓길의 너비 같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형 설계가 끝나고 나면 두 번째로는 토공 및 비탈면 설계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어, 보통 토공 하면 흙을 가지고 공사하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어, 흔히 얘기하면 산이 있는 경우 깎고 골짜기가 있는 경우 흙을 쌓아서 이렇게 평평한 지대를 만드는 것을 토공사라고 하는데요. 어, 고속도로 같은 것들을 낼 때에는 이 함부로 곡선으로 이 산을 우회할 수 없기 때문에 산을 깎아서 도로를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높은 곳은 깎고 그리고 낮은 곳은 쌓아서 전체적으로 평평한 지대를 만들기 위한 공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높이를 결정하는 것이 이 토공 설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보통 기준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면이라고 하는 것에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런 화살표를 가지고 이 높이까지 흙을 쌓거나 깎는 작업을 설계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비탈면 설계라고 하는 건데요. 산을 깎았기 때문에 도로의 양옆에 비탈면이 위치한 것을 사실은 우리가 도로를 다니면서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비탈면 같은 경우는요, 그냥 두게 되는 경우 기상 상황에 따라서 산사태라든지 이런 이 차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비탈면에 대한 안정 처리를 해주어야 되는데요. 그 비탈면을 이루는 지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그 비탈면을 안정화시키는 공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요, 그 비탈면을 어떻게 안정화시킬지 이런 것들도 결정하는 단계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배수 및 구조물 설계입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사진, 맨 왼쪽에 보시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도로에 물이 빠지지 않으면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눈이나 비가 배수가 되지 않으면 수막 현상이라고 해서 물이 도로 위에 얇은 막을 형성하는 이런 현상이 있거나 아니면 블랙 아이스라고 해서 이 살짝 언 살얼음이 그 위를 지나가는 자동차를 미끄러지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인데요. 운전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굉장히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도로를 만들 때에는 이 배수에 굉장히 큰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홍수라든지 강우량이 많을 경우에 이 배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도로에 물이 넘실대게 되고 이 넘실대는 물 때문에 자동차가 통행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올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도로를 설계할 때에는 그 도로의 배수시설까지도 잘 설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른쪽에 보이는 저런 사진과 같은 배수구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도로에 물이 어, 쌓이지 않고 저런 배수구를 통해서 물이 빠져나가는데 저런 배수구 밑에는 분명히 저 물이 흘러가는 배수로도 설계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도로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한 곳에 모이고 흘러서 인근 하천에 방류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배수와 관련된 구조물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들을 결정하는 단계가 배수 구조물 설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포장 설계인데요. 아마 도로를 시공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봤던 장면이 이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입니다. 실제로 어, 도시 안에서 곳곳에서 이런 도로 포장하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까만 아스팔트를 도로에 깔고 이런 롤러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시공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사실 도로를 이루는 포장재는 이 아스팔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옆에 보시는 이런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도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도시 안에서 발견할 수 없는 이유는 이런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에서 많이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이 아스팔트하고 시멘트 포장은 이 포장 단면에서부터 조금 차이를 드러내는데요. 실제로 노체라고 하는 것은 그 지반을 이루는 지반 자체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노체 위에 노상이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이 노상은 깬자갈, 강자갈, 모래 같은 이런 토지를 가지고 아주 단단하게 다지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도로에서 받는 하중을 이 노상에게 전달하고 이 노상이 지반 전체에 분산시키기 때문에 이 노상이 단단하지 않으면 그 위에 위치하게 되는 도로도 네, 안전할 수 없겠죠. 노상 위에는 네, 마찬가지로 자갈과 모래로 이루어져 있는 보조기층이라는 층이 있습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포장 시공과 아스팔트 포장 시공의 단면을 보시면요. 이 보조기층까지는 양쪽 단면이 같습니다. 하지만 보조기층 위에서부터 올라가는 층들이 양쪽이 상이한데요.
아스팔트 같은 경우에는 기층, 중간층, 표층, 그리고 그 외에 마모층과 같이 여러 층을 레이어드해서 계속 뿌리고 다지고 뿌리고 다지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전체 거푸집을 만들고 그 안에 콘크리트를 부어넣고 양생시켜서 하나의 큰 슬랩으로 네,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포장의 단면이 서로 다른 것처럼 각각 포장이 나타내는 특징들도 다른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멘트 포장 단면은 고속도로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고 아스팔트는 도시 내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요, 아스팔트 포장도로랑 시멘트 포장도로의 특징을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아스팔트 포장도로 같은 경우에는요, 시멘트 포장도로에 비해서 조금 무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행성이 보통 좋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도로의 울퉁불퉁함이 이 자동차에 전달되는 게 콘크리트 포장보다는 훨씬 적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에 반해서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단단하고 내구성이 강한 반면 이 딱딱하기 때문에 이 도로 표면의 유격이 그대로 자동차에 전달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성이 좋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만큼 마찰이 많기 때문에 콘크리트에 자동차가 이동하게 되면 이 소음도 굉장히 심하고요. 그 도로를 달리는 타이어의 마모도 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반면 아스팔트 같은 경우에는 그 무른 성질 때문에 주행성도 좋고 그 위를 달릴 때 소음도 적게 나고 타이어의 마모도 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아스팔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무른 만큼 사실은 어, 내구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내열성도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비가 오거나 이렇게 눈이 오거나 하고 난 후에 아스팔트 도로가 푹 꺼져 있거나 이렇게 파헤쳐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아스팔트 같은 경우에는 좋은 주행성을 주는 반면에 내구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수시로 깨지고 이렇게 움푹 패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물차가 많이 이용하는 산업도로 같은 경우에서는 또 이런 아스팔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주 보수를 해주어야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아스팔트 같은 경우에는 이 잦은 보수 때문에 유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에 반해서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 같은 경우는요, 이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웬만한 화물차나 고속주행에도 잘 깨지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유지 보수 비용이 그만큼 적게 들어가게 됩니다. 어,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도시에서 시공되는데 또 가장 큰 어, 특징 중에 하나가 양생 시간이 적은 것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아스팔트 포장 같은 경우는요, 도로에 아스팔트를 뿌려놓고 한 두세 시간 정도만 지나면 어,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시간이 짧은데요. 이 시멘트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를 부어놓고 그 콘크리트가 굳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도시 중앙에서 콘크리트 도로를 보수한다라고 하면 굉장한 교통체증이 예상되겠죠. 네, 마찬가지로 이제 아스팔트 같은 경우에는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까만 역청 재료에다가 자갈이 섞인 것이 아스팔트인데, 이 아스팔트 알알이 빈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배수 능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아스팔트 도로에서는 물이 고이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로 인한 안전사고가 아, 예방될 수 있겠죠. 하지만 콘크리트는 하나의 슬래브이기 때문에 이 재료 사이에 틈이 없어서 굉장히 밀실한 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따로 배수 설계를 해놓지 않으면 이 콘크리트 위에는 물이 고일 수 있는데요. 이는 안전사고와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콘크리트 위에 그루빙 작업을 한다든지 물길을 내는 작업이 꼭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포장 설계를 하시고 나면요, 이제 부대 시설물 설계를 하게 되는데요. 이 부대 시설물 중에 하나가 도로 표지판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도로 표지판들이 화면에 보이실 텐데요. 빨간색 테두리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빨간 선이 그려져 있는 것이 보통 규제 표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하지 마세요, 좌회전하지 마세요, 이렇게 어떤 행위를 하지 못하게 규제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빨간 테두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운전자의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들을 이야기할 때 보통 이렇게 표시를 하곤 하는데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이 없이 빨간 선만으로 어, 표지되어 있는 것들을 주의 표지라고 합니다. 이런 주의 표지 같은 경우는요, 운전자에게 앞으로 위험이 될 만한 것들이 앞에 있으니 너 조심해, 이렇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 왼쪽부터 보시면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 앞에 보행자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두 번째 보이시는 것은 앞에 십 도 정도의 경사로가 있으니 운전에 유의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낙석주의라는 건데요. 어, 위에서 돌이 떨어질 수 있으니 운전할 때 전방주시를 꼭 해주세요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표지판입니다. 그 외에도요, 이렇게 파란 바탕에 어, 있는 이런 표지판이 있는데요. 이런 표지판은 지시 표지판입니다. 도로의 통행 구분 따위를 알려주는 표지판을 얘기하는 건데요. 저런 표지판이 있을 때에는 자동차를 가지고 저 도로를 들어가면 안 되겠죠? 저 표지판 같은 경우에는 뭘 뜻하는 표지판일까요? 네, 자전거 전용 도로를 나타내는 표지판입니다. 네, 이런 표지판 말고도요, 다른 부대 시설물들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택지 한가운데에 도로가 설계되는 경우에 도로의 가장자리에 설치되는 방음벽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콘크리트 도로의 경우에 그 위를 자동차가 주행 시에 소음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이런 소음이 주택가에 영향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도로 외곽에 설치하는 방음벽이 도로의 부대시설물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도로 외곽에 비탈면이 있거나 아니면 하천이 있거나 해서 도로 위에서 일 차 사고가 발생한 후에 이 자동차가 도로를 이탈할 경우에 이 차 사고로 연결이 될 위험이 있는 곳에는 이런 방호 울타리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사고가 난 후에 자동차가 도로 바깥으로 이탈되는 것을 방지하는 의미로 어, 세워놓는 시설물들인데요. 이런 방호 울타리도 도로 시설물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것과 같은 의미로요. 두 번째는 볼라드라는 건데요. 이 볼라드는 자동차가 인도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니는 보행자 도로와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 경계에 놓여 있는 것을 쉽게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횡단보도를 건널 때 보시면 어, 쇠로 되거나 아니면 돌로 된 볼라드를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 말고도요, 터널 안에 어, 어둠을 밝히는 터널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야외에 있는 도로더라도 야간에 주행이 가능하도록 일정한 간격을 두고 조명을 설치하는 것들, 그리고 이것 말고도 이 상행선과 하행선을 분리하는 중앙분리대 등이 도로의 부대시설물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대시설물에 대한 설계까지 마치고 나면요, 실제 도면에 옮겨지게 되고 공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가 현재 볼 수 있는 도로가 완성되는 것이죠. 네, 요번 시간 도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네, 다음 시간은 철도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